다 맥힌 거지.
근데 몇 년에 한 번 배관 청소하는데 한 번도.
야.
지금 사모님 여기 밑에 층 내려와 보세요.
예.
여기 사장님이 공사를 한다고 해서 여기 배관 쪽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파보다 보니까
어,
아유, 여기 기름 찌꺼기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있는데.
이제 요 따까리를 열고 여기서 뚫는다고. 숨구멍을 해놓으면 저 위에서 뚫는 게 한계가 있다고. 여기서 밑에도 뚫을 수가 있고 여기서 뚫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작업을 하려고 지금 보니까 우리 배관이 이게 이게 이렇게 막 돼 있다는 거 꽉 막혔대.
넣어가지고 꽉 막혔지.
이러니 이게
물이 안 내려가지.
어, 진짜 심하다.
내려가겠어? 아,
맥힌 정도가 아니지 지금.
내려가긴 내려가. 그렇잖아도.
살살 내려가, 살살.
어, 내려가긴 내려가는데 우리야 모르지
근데 이 이 층에 역류가 계속 있었다고 물이?
그럼
꼭대기니까. 그러니까.
이 층만 계속 역류가 생기는 거야. 이렇게 맥히니까
그래서 몇 달 전에 자기네도
그거 어떻게 해결해야 되겠다는 거야.
우리가 뚫어야죠. 플렉스 샤프트로 다 돌려서 믹서에서 빼내야 된다.
이 라인에서만 걷어야 되겠네. 이 라인에.
그렇죠. 이쪽 라인에서만 걷는 거지 저쪽 라인은 아니야.
사장님 아직까지 이 층에는 지금 새 살고 있잖아.
그런데 주인 보고 내라고 해야지.
그래도 물 쓰니까 다 해야지.
그러니까 또 주인 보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거기가 생각보다 잘 나올 것 같지가 않은데 또 돈 달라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
주인 보고.
오만 원씩 한 마리라도 한 마리라도 만들어요. 하나 그냥 주세요.
어휴.
도라에마를 제껴가면서 여기가 꽉 들어가지고 이 빠졌어.
어머머. 아이고 세상에.
이거 뚫어야 전동들을 줘, 이슬아.
어, 여기요.
누구네 물을 틀어놔야 되는데
꼭대기층 가서 들어야 되나?
아무데나 틀으면 되지.
아, 그래?
나온다, 나와 이제.
한참 저게 나오지.
뚫렸다, 뚫렸다.
아.
뚫려.
이게 이게 여기 맥혔었다가 또 뚫린 거야. 아, 겁나 세게. 이거 반대 뚫어야 돼. 반대 뚫고. 아니 아니 반대 물 나가야 돼. 뜯어 뜯어. 색깔 낮춰서 잘 안 들어가네. 이거 서서히 흘러 들어가야지.
여기 뚫어서 빼. 나, 나, 예.
이거 좀 풀어주라고. 조금 여기 닿았잖아. 자, 돌려. 여기가 막혀서. 자, 감아. 에이, 감으라고 좀. 아, 이들아.
박민자가 했어 거기?
네, 할아버지만 계시던데요?
혼자 넣어놓고?
네.
됐어. 뭐, 저기 다 높여야 돼.
아, 흙을 좀 더 넣은 다음에 밟으면 안 될까?
어.
응.
이제 살살 다져서
이거를 오늘 올려?
그래야지.
아이고. 근데 이거 올리면 왜 이렇게 했냐고 이해 못할 것 같은데? <laughs> 그 업자들이.
어? 이해 못하는 사람들은 머리가 없는 거고.
응. 여기 이 층 역류 문제가 있었어? 하수구?
그럼
네.
저 구멍을 뚫어줘, 보여줘. 저거를 기역자를 저렇게 생긴 걸 이렇게 해서 나가게 역류를 방지한 거라고.
맞아, 맞아. 어마어마하게 저 일자통에도 저렇게 차 있었어.
역류를 방지한 거야.
이 정도면은 미국에서 역류돼.
물은 살살 앞으로 밀고 나가긴 했는데 야, 아슬아슬한 거지.
여기가 역으로 막 나오더라고요. 안 나가고.
그게 얘들이 잘못한 게 이게 일로 주저앉았어.
음.
음.
그래서 물이 차면 나가고 구배가 안 맞은 거야. 이 이렇게 됐다고. 이렇게 이쪽이
아까 그걸 찍을 걸 그랬어. 이게 역, 역인데 나가야 되는 방향인데 물을 퍼내는데 계속 <laughs> 여기서 물이 콸콸콸 나와서.
역으로 됐다고. 역으로. 그래서 이거보다는 이게 얕잖아.
여기서 나오는 건 얘도 여기서 물이 자꾸 나와.
그게 있을 수가 없는 거지.